호민입니다. 방금 이제 생방송 끝나고 온 거예요. 여기 채널에는. 이제 제가 다른 채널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마 있는지 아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실 거고. 아무튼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할까 머릿속으로 좀 정리를 했다가 막상 입을 여니까 완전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냥 하고 싶은 이야기 또 입에서 나오는 대로 이야기하다가 맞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요즘에 이제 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새벽 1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거든요. 12시 40분이 지났는데 이런 시간까지 깨어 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거의 같이 자고, 이제 자고 나서 확인하고 잔 다음에 깬 거 소리 들리자마자 또 일어나가지고 또 막 먹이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고 있는데, 오랜만에 이제 생방송을 했고 또 사람들이랑 이제 좀 소통이 됐었거든요. 오늘은 채팅이 좀 많이 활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또 채팅 활성화돼서 이렇게 하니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도 더 많이 했었고, 그 얘기를 하고 싶었네. 이제 오늘 방송을 하면서 방송하기 전에 그런 고민을 했었거든요. 좀 인기 있는 컨텐츠를 해볼까? 왜냐면 이제 제가 여기에 힘을 많이 안 쓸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막상 조회수가 4가 나왔어요. 조회수가 4가 나왔는데 이것도 내가 두 번을 내가 직접 봤거든. 왜냐면 처음 만들었을 때 조회수가 0이길래 왜 0이지? 하고서 확인차 한번 봐서 1회. 그러고서 또 내가 나중에 재미가 없었나? 내가 너무 말을 막 했나? 너무 길게 했나? 생각에 한 번 더 눌러서 조회수가 2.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신 분, 혜경님이 셋. 나머지 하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. 내가 또 실수로 누른 건지 아니면 <laughs> 누군가가 실수로 누른 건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그렇게 좀 소소한 숫자가 나오니까 혼자서 이게 내 얘기를 하는 것도 좋은데 뭔가 조금 인기 있는 주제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뭔가 그런 쪽으로 좀 해야 되지 않나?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또 오늘 생방송하면서 방탄소년단이 지금까지 또 온 일곱 남자의 그런 이야기들을 또 정리해 놓으신 그 영상을 봤어요. 그걸 보면서 또 방탄소년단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는 공감, 그리고 메시지, 선한 영향력 이런 것들을 막 주면서 자신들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이 희망을 주기도 하고 막 이제 공감을 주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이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. 아, 그래, 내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참 우유부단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자기만의 철학이 있어야 돼, 사람이. 뭔가 인기에 편승하고 싶다 하면 인기에 편승되는 그런 철학을 갖든지, 그런 건 필요 없어. 난 내 얘기 하면서 무조건 갈 거야. 이렇게 가든지 해야 되는데, 나는 사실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거든요. 딱히 그런 철학이 없어요. 그냥 되는 대로 가자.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가지고.
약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 같은데, 그래가지고 혼자서 막 그런 댓글 읽기 이런 걸 해볼까 싶기도 했거든요. 뭐 이 유명한 영상, 뭐 최근에 막 트렌드 끌어가고 있는 막 그런 건 트렌드를 끌어가는 컨텐츠들이 있잖아요. 뭐 조금 지나긴 했지만 오징어 게임도 있었고 요즘에 유튜브에 컨텐츠도 좋은 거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어, 엠넷에서도 또 여러 가지 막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막 얘기할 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안에 이제 댓글들을 보면서 나의 의견을 조금씩 넣고, 나의 의견을 아예 안 넣고 그냥 댓글만 읽는다든지, 가끔씩 생방송에서 채팅 읽어주는 목소리가 너무 재미있어요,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컨텐츠를 하면서 내 얘기하는 컨텐츠랑 같이 해가지고 좀 엮으면 괜찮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. 아무튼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둘 다 맞을 수도 있지. 내 얘기를 하면서 대중성도 가져가고 둘 다 합쳐보기도 하고 나눠보기도 하고 이것도 올렸다가 저것도 올렸다가 그냥 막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결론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, 어쨌든 또 이런 영상이 또 항상 이렇게 난 이제 더 이상 고민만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냥 무조건 좀 실천에 옮길 거야, 실행에 옮길 거야. 지금 댓글 이렇게 생각났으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최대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올리고 싶고 하고 싶은 말 하면서 편집 없이 그냥 뚜따따따 이렇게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. 내 얘기 하고 싶을 땐 내 얘기하고, 좀 조회수가 많이 필요한 것 같다 싶으면 조회수가 많이 나올 것 같아. 그렇다고 해서 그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는 않을 거야 아마. 아무튼 그래요. 나는 그래요.